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백육십 페이지 환전 프로그램 개발하기입니다. 자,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다다음 주에 등교했을 때의 수행평가 내용과 일치합니다. 단, 수행평가 내용과 일치하는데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달달 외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시험을 출제할까요?
네. 아,
예, 뭔가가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laughs> Oh my god.
숫자나 문자나 순서 등이 바뀔 수 있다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대로 외운다면 분명히 틀림없이 감점이 당하지 않을까. 그래서 어떤 식으로 프로그램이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 프로그램을 작성해야 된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하죠. 중요하다고 누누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별이 다섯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별이 다섯 개.
네. 자, 무슨 내용인지 뭐냐면 환전 코드와, 자 보세요. 문제를 잘 읽어야 돼. 환전 코드와 환전 방법에 따라서 다음 것들이 매개 변수와 변환값이 각각 무엇이 필요한지 채워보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봐봐. 여기서 지금 뭐 하자고 하는 것 같아? 우리가 함수라는 자판기를 어, 살펴봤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야? 뭘 집어넣으면 뭐가 나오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지. 그걸 뭐라고?
네.
매개 변수하고 반환값이라고 했어. 오케이. 그럼 여기서 지금 나 뭐 하려고 하는 것 같아? 뭐를 뭘로 바꾸는 거야?
원을
뭐를 뭘로 바꾸는 거야?
원을 달러.
원을 다른 나라 돈으로 바꾸는 거지. 우리는 여행 가나 보다. 그치?
우와, 좋겠다.
환전을 왜 해? 여행 가려고 하는 거잖아, 보통. 오케이. 그래서 우리나라 원을 다 그 여행 가려고 하는 나라로 돈으로 바꾼다는 거지. 오케이. 다만 여행을 어디로 갈지 결정이 됐어, 안 됐어?
안 됐어요.
그게 안 된 모양이야. 그래서 어떤 것들이 설정이 돼 있냐면 환전 코드가 설정이 돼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자판기로 생각, 생각을 하면, 오케이? 어, 생각하면 뭐를 입력을 해야 될 것 같아?
원.
어디 나라로 갈 건지 하고 내가 바꿀 돈을 넣겠지. 알겠니? 두 가지가 된다는 거야. 그게 바로 뭐야? 코드와 그리고 뭐야? 우리나라 돈 원을 매개 변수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여행 갈 나라 돈으로 반환됐으면 좋겠지.
네.
그래서 함수명이 어떻게 설정돼 있어? exchange라고 설정되어 있네. 오케이?
에,
됐나요? 자, 그래서 그 내용이 맞는지 확인해 볼게. 어떻게 돼 있어요? 코드와 뭐야? Money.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서 money는 뭘 뜻하는 거야?
원.
원을 뜻하는 거라고 하는 거 할 수 있겠죠?
네.
자, 그리고 나서 그것들을 간단하게 어떻게 매개 변수로 뭘로 받아요? C하고 M으로 받겠다라는 뜻이고 되겠고요. 그 다음 반환값 반환값 확인해봐. 뭐라고 돼 있니?
Money.
Money two라고 돼 있지, 그치? 여기서 money two가 지칭하는 건 뭐야?
아,
그 네가 여행 가려고 하는 나라의 돈이 되겠지. 근데 지금 그 결정이 됐어, 안 됐어?
안 됐어요.
안 돼 있으니까 그걸 싸잡아서 뭐라고? Money to 뭐라고? 엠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다고요. 됐나요?
네.
이제 우리 뭘, 뭘 집어넣고 뭐가 나오면 되는지까지 확인됐어. 그리고 환전 방법적이 나와 있잖아. 오케이? 뭐라고? 천 원은 영 점 구 달러고 천 원은 영. 그냥 그렇게 약속하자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게 정확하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속하고 진행하겠다는 뜻이라고요. 됐습니까?
네.
그 다음 코드를 작성해 보는데, 자, 아직 끝이 아니에요. 자, 선생님 너무 길어요. 자, 봐봐. 선생님 설명을 해줄게. 봐. Define exchange CM 뭐야? 코드하고 뭐야?
Money.
Money가 되겠지, 그치? 어느 나라로 갈 건지, 그리고 내 돈, 이란 뜻이 되겠지. 됐습니까? 그리고 나온 게 다중 조건문이 나왔다. 다중 조건문이 어떻게? If C가 일이면, 아까 일이 뭘 뜻했어? 일은 달러로 바꾸는 경우가 됐었지. 우리는 현재 어느 나라로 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각각의 경우들을 대비해서 환전하는 방법을 다 안내해야 된다는 생각이죠. 그래서 달러, 유로, 그 다음에 위안, 엔인 경우에 대한 환전 방법을 각각의 코드 번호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때의 환전값, 반환값을 뭐라고요? 엠투로 이렇게 반환시키겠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되셨나요?
네.
되셨나요? 선생님, 제가 다중조건문 배울 때 제가 if하고 if else 또는 if하고 뭐냐 elif, else 이런 것들을 배우는데 여기 else가 없네요. Else 있어, 없어? 선생님, else 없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자, else에 대한 부연 설명 드릴게요. Else란 뜻은 뭐예요? If가 있으면 다음 조건을 만족하면 이렇게 하고 else가 있으면 뜻이 뭐야? 그렇지 않다면 나머지 경우는 이렇게 처리하겠다라는 뜻이었어요. 오케이? 그럼 여기 else가 없다는 건 무슨 얘기야? 그 나머지 경우를 생각한다, 안 한다? 안 하겠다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고요. 우리가 if else를 쓸 수도 있지만 뭐만 쓸 수도 있었어? 그냥 if만 쓸 수도 있었지. 그거랑 똑같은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else가 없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 다음 진행은 뭐가 되겠니?
코드.
코드. 코드가 몇 번 코드인지 입력하고 숫자 변환하겠지. 그 다음 내 돈 입력하고 원 단위 돈 입력하고 또 숫자 변환하겠지. 그 다음 뭘 호출해? 함수 호출하겠지.
네.
맞아요? 그 다음에 뭐 할 것 같아?
프린트?
프린트 하겠지. 그런 예상을 하면서 일단 여기까지 코딩을 한번 해보세요. 시작.
네, 저거 좀 확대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어, 응. 잘못 끊어요? 네.
뭐? 여기 갑자기 혼잣말하고 그래. 무섭게.
그래서 이거 한번 끊어요?
아니요.
어, 어, 어.
자, 작성 완료되면 다음 장 넘겨드립니다. 이야기하세요.
네.
코딩 마무리됐어요?
네.
네. 자, 다음 장 넘겨드립니다.
왜 이렇게 빡치네.
자, 잠깐 설명. 우리는 분명히 뭘 예상했냐면 다음 장에 이제 뭐만 하면 돼? 출력만 하면 되니까 print money one은 머니 투입니다 라고 하는 걸 예상을 했어. 근데 갑자기 조건문이 또, 또 등장했네요. 그쵸? 네.
네.
왜 그랬을까요? 그렇지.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야? Unit, unit. Unit. 알겠어? 이 단위가 뭐에 따라서 바뀌어지기 때문에 코드에 따라서 다 바뀌어지는 거라서 어쩔 수 없이 이 부분에 뭐가 또 들어가게 되는 거야? 다중 조건문이 들어가게 돼서 코드 일일 때는 달러, 이일 때는 유로, 삼일 때는 위안, 사일 때는 엔. 각각의 뭐가, 뭐일 때에 따라 달라지지. 단위를 안 쓰면 뭘로 환전했는지 모르게 되잖아. 단위를 써야만 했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다, 다중 조건문이 이렇게 들어갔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다고요. 됐나요?
네.
예. 자, 마저 코딩을 마무리해 보시고 실행을 해 보시는데 제가 수행평가에 관련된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이 이걸 똑같이 안 내면 도대체 뭘 바꾸겠니?
숫자?
비율. 환전 비율.
코드 순서 바꿀 수 있겠네요. 그쵸? 또 환전 비율도 바꿀 수 있겠죠. 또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다른 나라 돈도 바꿀 수 있겠죠.
다른 나라도.
됐나요?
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출제를 했어요. 근데 선생님이 제가 한 주의 시험을 보기 때문에 어, 맨 먼저 본 반이 불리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맨 먼저 본 반 친구한테 야, 뭐 나왔어? 아, 어, 어느 나라 돈하고 순서는 어떻게 되고 뭐는 어떻게 되었어? 라고 말해주면 어, 나만 알고 있다가 그 시험을 더 잘 볼 수도 있고 그런 친구도 발생할 수 있지 않, 않습니까? 라고 문제 제기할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세 개 정도의 시험 문항을 만들어 놓고 당일날 제비뽑기로 어, 수행평가 문제를 선발하면 그런 어, 문제를 대, 그런 문제점을 대비할 수 있겠네요.
와.
그 정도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에.
어렵지 않잖아, 그치? 뭐가 뭘로 표현되는지만 여러분들이 좀 준비하면 돼. 그리고 다만 어려운 부분은 뭐야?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항상 보고 타이핑하는 것으로 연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혼자서 할 줄은 잘 모른단 말이야. 그럼 이제부터 뭐 해야 되겠어? 이거 실행이 다 되잖아.
연습.
그럼 뭐야? 다 지우고 백지 상태에서 다시 해봐야 돼.
와.
알겠니? 시험 볼 때는 어떻게 시험 본다? 최소 문제 조건만 제시하고 다른 건 일체 열람할 수가 없다. 알겠니?
에.
준비 열심히 하세요.
에.